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백석예술대학교
백석예술대학교의
백석예술대학교 경찰경호학부 재학생 우리 신입생 여러분,
술도 적당히 마시고.
근데 어떤 자세를 오래 버틸까요?
자세는?
자세는 플랭크입니다.
조금만, 아, 조금만 더 내주시면. 어, 어, 벌써부터 고기 온 애가 있는데.
자, 그러면 한 손으로 버텨볼까요, 그럼? 곧 있으면 끝이 날 것 같은데요? 어... 아, 이렇게 탈락. 자, 한 잔씩 받아주시고요. 자, 컵이 안 보이게 감싸주세요, 손, 양손으로.
여기 나와주신 분은 연기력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. 네, 먹고 아닌 척 아니면 레몬을 먹은 척 하시면 됩니다. 조금부터.
둘둘.
정답을 한번 발표해볼까요? 아, 은영님.
아, 지금 선배한테 지금.
잘했어.
<laughs>
그러면 정답은 누구죠? 이 둘에게 일 등 점수 드립니다.
지금 열심히 뛰는 친구가 조금씩 보여요. 어, 파란색이 되게 많네요. 어, 빨간색이 지금 역전? 역전 가능? 이 실패했네요. 어, 지금 파란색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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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좋았어, 좋았어. 오, 잘해, 잘해, 잘해. 오. 밑에, 밑에, 밑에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조심, 조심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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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, 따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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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 뒤에, 좋아, 좋아.
자, 이제 밑으로도 진짜 갈 거야. 조심해.
밑으로 지나간다, 이제.
시작.
오! 아! 오! 오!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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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너네끼리 싸우지 마시고요.
이게 뭐야?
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. 그치, 뭐야, 잘한다, 잘한다. 몸을 돌려, 친구야.
몸 돌려! 몸 돌려! 그렇지, 그렇지!
뭐라, 뭐라.
어, 조심, 조심.
최대한 넓게, 최대한 넓게. 최대한 넓게 뻗어. 최대한 넓게 뻗어. 잘한다, 잘한다. 최대한 넓게 뻗어.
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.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다시 거리고 모자란 내 맘 따뜻한 이유로 다 안아줘서.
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순간 함께.